안녕하세요. 오늘은 호박죽 준비하고 뭐 까고 한지 한 사다 놓고 한 열흘 만에 해먹나? 그때 잠깐 중간에 구워 먹었었고, 이거랑 쌀가루랑 그 다음에 팥을 넣을 겁니다. 뭐 타, 울타리콩인가 뭔가 늘었는데 울타리콩은 안 넣고 저는 고구마를 깎아서 넣고 설탕을 좀 적게 넣을 거예요. 호박죽을 끓이기 위해서 지금 호박을 삶고 있어요. 물을 넉넉히 넣어주고 불려놨던 팥도 붓고요. 아, 그리고 대충 껍질은 너무 좋다. 그러니까 대충 까. 정말 자연식이겠죠? 이렇게 해야지 이따가 나중에 설탕을 좀 별로 안 넣어도 되거든요. 씻은 거에 깨끗이. 어, 이렇게 하얗게 다 깐 것도 있는데 하얗게 깐 거보단 그래도 껍질이 있는 게 몸에 좋을 것 같아서 사용하시면 티가 별로 안 나거든요. 한참 끓여야 돼요. 믹서기로 갈면 좋은데 믹서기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끓이는 게 더 맛있어요. 뭉근해질 때까지 오래 끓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끓고 나면 소금 간 조금 해주고 설탕 살짝 봐서 안 넣어도 돼요, 설탕은. 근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넣어주고, 그 다음에 쌀가루 살짝 덮어가지고 죽을 만들 겁니다. 쌀가루는 지금 맵쌀이랑 찹쌀을 빻아놓은 게 냉동실에 굴러다니던 걸 냉장 꺼내놓은 지 좀 됐는데 별로 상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거 어느 게 찹쌀이고 어느 게 맵쌀인지 표시를 안 해놔가지고 구분이 안 가서 방앗간에서 빻아놓은 거 이따가 그냥 넣을 거예요. 우선 그리고 우선은 밤이랑 또 조금 더 있으면 넣으면 좀 더 달짝지근하거든요. 어, 다른 사람들은 뭐 각자 알아서 호박죽 끓여 먹고 이렇게 안 끓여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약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지글지글 잘 끓고 있죠. 오늘은 기어이 얘를 먹고 말겠습니다. 벼르고 벼르는데 한참 끓여야지 먹을 수 있어서 오늘은 그냥 조금 팥이 조금씩 물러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호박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오, 호박도 살짝 물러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밤도 대충 있으면 까서 넣고. 다른 사람들은 팥이랑 이거 나중에 넣는데 저는 그냥 좀 일찍 넣어봤습니다. 이게 조금 끓어서 이제 물러지기 시작하면 으깨야 돼요. 그리고 소금 간하고 쌀가루 넣고 끓이면 땡입니다. 근데 말은 쉬운데 이게 끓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거 으깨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팥은 안 으깨져요. 아직 안 불어서. 고구마도 아직은 안 으깨집니다. 잘게 좀 잘라가면서. 호박은 그래도 좀 물러서 으깨지죠. 밤도 아직 으깨지려면 멀었어요. 이게 이렇게 으깨서 국물이 뽀얘질 때까지 으깨 돼요. 그리고 손이 많이 갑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근데 한번 겨울 되면 이렇게 만든 호박죽을 한 번은 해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늙은 호박을 샀죠. 어렸을 때 할머니나 아니면 큰엄마 어른들이 많이 해주셔서 먹었었는데 커서는 잘 안 해먹게 돼요. 제 손 가면서 해야 되니까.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라. 그래도 숟가락이 들어갈 정도로 고구마도 조금씩 익어가고 있고 호박은 잘 으깨져 가고 있습니다. 믹서기로 갈면 진짜 금방 끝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게 맛있을 것 같아서요. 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처음부터 소금을 넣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냥 좀 이 정도 됐을 때 음, 소금을 조금 넣고 해보겠습니다. 간만 잘 맞춰도 맛있거든요. 소금 조금 넣어주고. 얘는 또 간장으로 만든 소금이에요. 많이는 안 넣고 얘도 조금 한번 넣어줘 볼게요. 간장으로 만든 소금. 천일염이랑 이걸로 맛을 내고 약간 간간해졌는데 간은 좀 이따가 더 끓인 다음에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물, 물이 쫄거든요. 아까보다 진짜 많이 부스러졌죠? 부서졌죠? 아직도 한참을 더 저어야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다 끓어서 어느 정도 다 뭉근해지면 여기다 쌀가루 넣고 이렇게 뒤집으면서 수제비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먹으려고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음, 보시면 알겠지만 호박은 많이 으깨져가지고 이제 형체는 거의 알아볼 수 없고, 팥은 아직도 좀 단단하고, 고구마도 이제 아까보다는 물러서 누르면 잘 깨지죠. 아까는 분명히 안 으깨져가지고 숟가락으로 뚱뚱 끝났었는데, 이렇게 되면 음, 어느 정도 다 익었다는 거예요. 어, 아까 밟는 거는 밤을 껍질을 벗겨서 넣고 싶었는데 이게 말라가지고 잘 안 돼서 지금 그대로 거의 그대로 있는데, 이게 말랑할 때 밤도 넣으면 진짜 잘 익거든요. 근데 오늘은 약간 너무 사다 놓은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들 말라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음, 밤 껍질도 그렇고. 진짜 어렸을 때 먹던 그 호박즙이 너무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파는 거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만들어 먹는 수밖에 없겠죠? 아, 지금부터는 이제 좀 조심해야 돼요. 이게 거의 다 으깨지고 물러지고 나면 이게 국물이 걸쭉해지면 이때부터는 지금 바글바글 끓어서 국물이 튀기 시작하거든요. 이게 지금 너무 뜨거워요. 이때부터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많이 걸쭉해졌죠. 으깨지기도 거의 다 으깨지고. 근데 지금 막 국물이 사방으로 튀고 있어요. 화면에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때가 되면 이제 그 국물도 걸쭉해지면서 이렇게 된 상태는 보시면은 거의 건더기가 안 보일 정도로 다 물렀죠. 다 으깼고 거의 다. 그러면 이제 슬슬 조금 더 풀어가지고 지금 잘 안 젖으면 이렇게 눌어요. 잘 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쌀가루를 좀 넣을 건데 지금 그냥 하기엔 쌀가루가 들어가기에는 너무 많이 되져, 되직해져가지고 물을 살짝 더 넣은 다음에 살짝 온도를 올려서 쌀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이 상태로 된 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보시면 거의 다 이제 팥이 불린다고 불렸는데 그렇게 많이 안 불었던지 아니면 냉장고에서 너무 말랐나 봐요. 며칠 동안 냉장고 넣어놔가지고. 밤도 그렇고. 지금 그래서 남편 한숨 쉬고 있네요. 이제 지금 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됐고 이제 쌀가루를 좀 넣어서 섞어서 먹으려고. 남편, 난 저는 약간 간간한 것 같은데 소금 넣어서 남편은 뭔 맛인지 모른다 그래서 우선 먹기 전에 또 간 한번 맞춰야겠죠? 설탕은 취향에 따라서 넣고 아니면 안 넣고.
이제 쌀가루를 넣습니다. 이제 여기서 약간 새알심처럼 되게 대충대충 너무 빡빡 안 잡고 이렇게 해서 다 쪼그라들면 이제 먹을 거예요. 쪼그라들면. 남편이 좀 싱겁다고 하니까 소금 살짝 더 넣어주고, 파는 호박죽이랑은 전혀 다른 호박죽, 호박범벅? <laughs> 이 되었습니다. 거의 완성각이죠. 아직 쌀가루가 안 익어. 어우, 씨, 막 튀는 거 보이세요? 거기까지 튀는 차면에 보이는 점. 완전 더 쌀가루 들어간 이후에 더 걸쭉해지고 막 팍팍 튀고 있어요. 여기에 안 눌어붙게 잘 저어주고 난 다음에 소금을 살짝 더 넣었습니다. 설탕은 안, 될 수, 아, 뜨거. 될 수 있으면 안 넣으려고요. 그래서 아까 호박에다가 호박의 단맛과 고구마의 단맛으로 단맛을 입히려고 노력 중입니다. 보이세요? 쌀 가루들이 지들끼리 엉겨붙어 있어요. 왜냐면 일부러 이렇게 끓인 거예요. 못 풀어서가 아니라 막 젓고 벽에 붙였으면 아마 이게 그 일반 파는 죽처럼 됐을 건데, 일부러 저는 이 이렇게 떡처럼 돼 있는 걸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지금 약한 불로 살살살 속까지, 떡같이 생긴 애가 속에는 쌀가루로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어가지고 잘 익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